안녕하세요. 빛의그늘이에요. 밀림 뽑기 제2탄 승룡제 뽑기예요. 스카우트 한번 보면, 아, 느려. 이게 무려 카테고리 리더 그리고 기타 등등 과 함께 LR이 있죠? 저 LR이 하나도 없어요. 뽑는 LR이. 그래서 한번 뽑아봤습니다. 사실 노계가 필요하기도 했어요. 저 노계가 너무 모자르거든요. 하나? 일단 보죠. 모두들 안녕? 뭐지? 뭐 나오려고 이렇게 기대되게 하지? 일단 GT, 데브라, 호이, 셀 1차, 베지터, 또 호이? 아, 뭐야요? 왜 얘만 나오죠? 미노시아, 아, 카카오. 마지막에 이제 나올, 아니, <laughs> 이게 뭐지? 초특대인데? 아, 예, 일단 뽑았고요. 이게 뭐람? 마인부 악이긴 한데, 예, 그렇군요. 네, 무려 카테고리가 있네요. 마인부 편. 하, 전 역시 LR은 안 되나요? 그래서 한 번 더 뽑았어요. 원래 한 번으로 만족하려고 그랬는데 모두들 안녕 뜨고 이게 나왔다는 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네, 좀 지나가지고 용석을 모아서 뽑았습니다. 용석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 물으신다면 잘 나오던데요. 예, 물론 한 번 중간에 주긴 했지만 저번에. 자, 뽑아보죠. 아, 제발 LR 하나만 주라. 나 LR이 너무 갖고 싶어. 지스? 아, 이거 망뽑일 것 같은데? 손오공2, 리쿰, <laughs> 메탈쿠라. 아, 메탈쿠라가 뭐야. 호이? 미노시아, 또 호이? 실루만 봐도 알죠, 이젠? 또 미노시아. 아, 제발 라제츠. 아, 제발. 아, 뭐야 이게.
네, SSR은 먹었지만 완전 망법이었다는 사실 알려드리면서. <laughs> 아, 메탈쿠라. 아, 초사이언트 오손오분 GT. 여러분, 다음에 봐요. 안녕.